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받은 생일 선물들을 같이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사실 아직 안 온 선물이 하나가 더 있는데 배송 지연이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거 하나 빼고 이렇게 싹 같이 뜯어보면서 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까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사실 촬영한다고 이 송장들을 다 떼놔가지고 이게 무슨 선물들인지 하나도 모르거든요. 제가 아주 애정하는 대학교 후배한테 받은 선물인데 이제 점점 손이 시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장갑을 받았습니다. 어때요? 오, 이쁜데? 이게 여러 디자인이 있는데 저는 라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스마트 터치도 돼가지고 겨울 내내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뜯어볼게요. 제가 요즘 또 속눈썹 붙이는 거에 되게 빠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속눈썹을 위시리스트에 담아놨었는데 대학교 친한 오빠한테, 오빠? 지인한테 받은 선물입니다. 코링코 톡톡하라 노글루 속눈썹. 저는 가닥 속눈썹 같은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퓨어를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닥 속눈썹 좋아하는 분들한테 제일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다음! 이거는 알겠다. 고등학교 친구가 준 건데 속눈썹 영양제를 하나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다른 속눈썹 영양제 공구해가지고 쓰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효과가 좋긴 한데 하나에 오만 원이 넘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매번 막 사용하기. 다른 거 써보면 어떨까 싶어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만약에 이게 효과가 좋으면 이걸로 정착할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수족냉증이 진짜 심각하거든요. 이제 이걸 준 친구는 대학교 일 학년 때 친해진 친구인데 너 맨날 발 시렵다고 찡찡대던 게 생각난다면서 수면 양말을 다섯 개 <laughs> 보내줬습니다. 근데 저 수면 양말 진짜 좋아해요. 지금도, 지금도 수면 양말 신었거든요. 종류도 되게 다양한데 저는 이렇게 골랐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동네 언니가 보내준 선물이거든요. 이것도 사실 제가 위시리스트에 담아놓은 건데 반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제가 요즘은 또 이렇게 싱글링 여러 개 끼고 다니는 거에 빠졌거든요. 제가 반지 사이즈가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오픈링이라고 사이즈 상관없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하나 골랐고요. 크면 이렇게 조이면은 이제 딱 맞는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게 끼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정말 아끼는 제 후배가 보내준 선물인데 제가 또 요즘에 머릿결에 되게 관심이 많아졌어요. 하도 염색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푸석푸석해지고 약해진 것 같더라고요. 이거 되게 좋아요, 여러분. 향이 여러 개인데 저는 장미향이랑 블랙티 향으로 이렇게 두 개를 골랐고요. 혹시나 구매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처음부터 이렇게 큰 거 사지 마시고 그 카카오 선물하기에도 조그맣게 미니로 세 개짜리를 팔거든요. 일단 그 조그만 거 사가지고 향 먼저 맡아보고 본인한테 맞는 향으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영상을 그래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엄청 붓기에 민감하단 말이에요. 원래도 잘 붓는 체질이기도 하고 혈액순환이 좀 안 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붓기템한테 되게 관심이 많은데 호주에 유학을 간 고등학교 친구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압박 스타킹인데 제가 사실 그 종아리 부분 압박 스타킹을 또 공구를 해서 잘 쓰고 있었는데 요즘엔 이렇게 발까지 같이 있는 스타킹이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담아놨더니 보내줬습니다. 이게 압박 스타킹을 차고 있을 당시에도 시원하긴 한데 다 하고 풀렀을 때가 엄청 다리가 그래도 좀 가벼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대학교 친구가 보내준 선물인데 요즘 이제 슬슬 다들 입술이 건조해지지 않으셨나요? 사실 제가 이 제품 진짜 몇 통째 쓰고 있고 다른 친구들한테도 엄청 추천을 해줘가지고 주변 친구들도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실제로 제가 내돈내산해서 쓰고 있던 건데 근데 이번에 이렇게 한정판으로 키트가 나왔더라고요. 핑크색인데 내가 어떻게 참냐고. 이게 엄청 진짜 끈적하거든요. 자기 전에 엄청 듬뿍 싹 바르고 자고 일어나서 이제 물티슈나 휴지로 한번 쓱 닦아주면 한겨울에도 뽀송뽀송한 입술을 유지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겨울뿐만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발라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행 갈 때도 꼭 챙겨가는 필수템이에요, 이거. 어, 이거. 어? 무게만 봐도 알겠다. <laughs> 제 친한 동네 친구가 핫팩을 대뜸 보내줬습니다. 이 곰돌이 핫팩 정말 추천드려요. 다른 핫팩도 많이 써봤는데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지속시간도 되게 좋고 카카오 선물하기에도 굉장히 저렴하게 올라와 있는 제품이니까 핫팩 찾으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 원래 이 친구랑 같은 친구거든요. 근데 이렇게 챙겨줘 놓고 생일 당일날엔 갑자기 이 정도는 너한테 줄 수 있지 라고 하면서 저한테 굉장히 굉장히 필요한 선물을 보내줬어요. 올 겨울에 얼어 죽지 않을 예정입니다. 아, 깜짝아. <laughs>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아무것도 안 오고 빈 박스가 온 줄 알았거든요. 깜짝아. 여기 안에 이렇게. 아, 이거는 매년 제 생일 잘 챙겨주시는 작은 숙모께서 이번에도 제 위시를 털어주셨는데요. 제가 요즘 편집도 하고 맥북을 에어팟에 연결해가지고 하루 종일 써야 되는 때가 있는데 에어팟은 자꾸 배터리가 닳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불편해서 유선 이어폰을 하나 장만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애플 거고 요즘 유선 에어팟 많이 쓰시던데 저는 그런 감성 느낌으로 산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일을 하기 위해 사촌도 아니고 무려 육촌인데 이제 저랑 동갑인 친구가 보내준 향수인데 제가 어느 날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향수를 막 맡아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 향이. 그래가지고 제가 담아놨는데 보내줬습니다. 랑방 거고 이미 좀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워터릴리 오드 투알렛. 향 한번 다시 맡아볼게요. 제 최애 향수가 디올 블루밍 부케거든요. 근데 그건 뭔가 너무 막 뿌리고 다니기에 조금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부담스럽기도 하고 해가지고 평소에 부담 없이 뿌리기 좋은 향수가 하나 필요했거든요.
음, 향 좋아. 제 향수 스타일이 약간 꽃향, 약간 여자 여자한 그런 향을 좋아하거든요. 이 향이 뭔가 딱 그런 향이 나가지고 맡자마자 어, 이거다 싶었던 그런 향수입니다. 이건 이제 속눈썹 영양제긴 한데 아까는 투명 색상이었다면 이거는 블랙 색상의 속눈썹 영양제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거 선물 준 사람은 좀 웃기긴 한데 동네 남사친이 보내줬거든요. 그냥 뭐 큰 고민 안 하고 wishlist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laughs> 보낸 것 같은데 단백질 샴푸 같이 왔거든요. 속눈썹을 맨날 붙이고 다니기엔 귀찮을 것 같아서 뭔가 속눈썹 붙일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 꾸안꾸 그런 느낌의 날일 때 많이들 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릴리바이레드의 치크밤이거든요. 이거 보내준 친구가 올리브영 알바생인데 만날 때마다 저한테 엄청 메이크업 훈수를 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보내준 건데 혹시 여쿨인데 블러셔 유목민이다 싶으신 분들은 올영 알바생의 픽을 믿고 이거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도 이거 옵션에서 딱 봤을 때 이 컬러가 제일 예쁜 거예요. 딱 쿨 톤 전용 블러셔. 목걸이인데요. 제가 원래 목걸이를 삼백육십오 일, 아니 사백 일은 진짜 하고 다니는 사람으로서 지금 목이 굉장히 허전하죠. 근데 일부러 안 차고 왔거든요. 이거 한번 차보려고. 동네 친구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또 주얼리 충으로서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심플하면서도 오, 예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동네 또 다른 남사친이 보내준 선물인데 루시아이 파닥파닥 모찌 오리 인형 삼십오 센티미터. 이거는 리뷰 이벤트 쓰면 준다고 해가지고 받은 네잎클로버 키링이고 이 친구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생긴 또 다른 제 인형을 잃어버린 적이 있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생각나서 보냈냐 했더니 그건 아니라고 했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인형 잃어버리지 않길 바라면서 최애 향수가 디올 블루밍 부케라고 했잖아요. 이번에도 최애 향수 하나 선물을 받았습니다. 대학교 친구가 보내준 선물인데 엄청 막 달달하거나 막 무겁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머스크 향도 나면서 장미 향이 나면서 약간 여자 여자하고 스무 살 때부터 제 최애 향수였는데 바뀌지가 않아요, 아직도. 이거 이미 제가 쓰고 있던 향수인데 한번 뿌려볼게요. 음. 이게 또 미니 향수도 줬는데 조금 오래 밖에 다닐 때 파우치에 들고 다니면서 향 사라지면 수시로 발라주는 어바웃톤 팩트 두 개짜리인데 아까 이 반지 선물해줬던 언니가 같이 보내준 선물입니다. 제가 이제 슬슬 파우더 살 때가 됐는데 요즘 어바웃톤 쿠션을 엄청 잘 쓰고 있어가지고 또 여기 팩트는 어떨지 궁금했는데 이번에 받아보게 돼가지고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히팅 뷰러거든요. 이거는 이제 초등학교부터 같이 나온 동네 친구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그 뷰러 고데기거든요. 더 잘 오랫동안 컬링이 유지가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골라봤는데 이렇게 같이 충전기도 받았습니다. 이게 뷰러를 사실 제가 자주 쓸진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원래도 뷰러를 안 썼던 이유가 그 속눈썹이 너무 찝히고 빠지고 이러는 게 싫어가지고 안 썼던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기에 이렇게 그냥 올릴 수 있는 속눈썹이 조금 덜 자극될 것 같은 그런 고데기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색상은 화이트랑 핑크 있으니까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아까 그 블러셔 받은 올영 알바생이 같이 준 모자거든요. 제가 또 핑크색 모자가 하나 갖고 싶었어요, 최근에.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엄청 잘 쓰고 다닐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두 명한테 받았는데 같은 브랜드여가지고 한 번에 배송이 왔나 봐요. 이렇게 송장이 두 개가 붙어 있었거든요. 뭐 이렇게 엄청 가득 차게 배송이 왔습니다. 어노브 히팅 가드 노워시 트리트먼트. 요즘 no wash라고 씻지 않아도 되는 그런 트리트먼트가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궁금해가지고 담아놨다가 또 애정하는 또 다른 대학교 후배가 보내줬습니다. 아무래도 고데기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머리 말리기 전에 바르고 말리면 열 손상이 조금 덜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 또 보내준 건데 제가 또 트리트먼트는 아직 정착을 못했거든요. 헤어팩처럼 이거 발라놓고 오래 있으면은 머릿결 굉장히 부드러워진다길래 얼른 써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총 세 개가 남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두 명, 이거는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총 세 명이 준 건데 만나서 줘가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아마 유튜브에도 거의 고정 게스트 마냥 나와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단 편지를 줬고요. 이 친구 편지 부분에서는 또 굉장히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혼자 잘 읽어보겠고 얘네들이 저를 인플루엔자라고 부르거든요. 이 친구가 진짜 킹받게 굿즈 세트를 하나 <laughs> 제작해줬고 이렇게 주문 제작을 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약간 관종인 저로서는 조금 사실 마음에 들었고 얘가 배스킨라빈스 알바를 했었는데 작년 겨울쯤에 한정판으로 나왔던 목도리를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었나 봐요. 핑크색 이어가지고 작년에 샀는데 집에 처박혀 있다가 이번 연도에 생각이 나가지고 같이 준다면서 이렇게 제가 요즘 무스탕 갖고 싶다 이렇게 말을 몇 번 했었는데 이제 찐친인 특이 이제 직접 뭐 만나서 주거나 막 이런 감성 필요 없고 대뜸 이렇게 저희 집 앞으로 보냈더라고요. 제 최애 브랜드가 또 미쏘거든요. 또 요번에 새로 미쏘에서 신상 무스탕이 나온 거 있죠? 저는 에스 사이즈를 했고 일단 스타일도 물론 제 스타일이지만 뭔가 질이 되게 좋거든요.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에스 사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뭐 우리 사이에 뭐 서프라이즈 따윈 필요 없다, 너 뭐 갖고 싶냐 해가지고 매년 이제 서로 챙겨주는 그런 아이들인데, 일단 첫 번째는 스탠리를 받았습니다. 제가 스탠리 그 로즈 쿼츠 색상으로 팔팔칠 사이즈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 아래 단계 사이즈에서 그 손잡이가 달린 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손잡이가 있는 포멜로 컬러의 스탠리를 하나 받았습니다. 헉, 너무 귀엽죠? 손잡이 불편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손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그런지 딱 세 개 끼면은 이렇게 불편하지 않은 그런 사이즈예요. 딱. 이것도 제가 고른 건데 제가 맥북을 넉넉하게 넣을 백팩이 없거든요. 숄더백에 그 맥북 넣어 다니니까 이제 어깨가 부서질 것 같아가지고 맥북용 백팩을 하나 골랐습니다. 맥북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도 엄청 넉넉하다고 해가지고 구매한 것도 크고, 여기에 에어팟 넣어 다닐 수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완전 넉넉해가지고 맥시머린 나한테는 아 이거 내 가방이다 싶어가지고 골랐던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생일 선물 언박싱이 모두 끝났는데, 사실 이번에 이렇게 생일 선물 말고도 기프티콘이나 현금도 꽤 받았는데 올해 제 생일도 잊지 않고 챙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받은 것들은 모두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